좀 더 특별하게 가고 싶다. 주목해 주셔야 돼요. 일단 찰랑찰랑하죠? 음, 전 이게 일 등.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포차 이자카야는 물론 어디서나 만능인 모노마트 모찌리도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큐사원 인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동안 제가 좀 많이 뜸했는데요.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자주 영상을 찾아뵐 수 있도록 저희 모노마트 티비 사랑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만능키 모찌리도후입니다. 모찌리는 일단 찹쌀같이 쫀득거리는, 그리고 도우는 두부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직역을 하자 보면, 직역을, 직역을 하자고 하, 에? 직역을 해보면은 찹쌀처럼 쫀득거리는 이제 두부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두부가 들어가서 진짜 모찌리도후는 아니고요. 모양새가 약간 두부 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어진 이름이라고 해요. 모찌리도후는 사실 일본 음식인데 우리나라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일본에서는 모찌리도후를 어떻게 먹냐면은 뭐 쯔유도 뿌려 먹기도 하고 달달한 소스를 뿌려 먹기도 하고, 이건 일본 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된장하고 식초를 뿌려서 밥 반찬으로 먹기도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판매를 할 때에는 보통 어떻게 판매가 되느냐, 모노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뭐 참깨 드레싱, 유자 폰즈, 와사비 등등을 넣어가지고 만들어 보실 수가 있고요. 모찌리도후는 일반적으로 파우더를 이용해서 많이 만드실 거예요. 모찌리도후를 직접 만들면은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단점은 이제 너무 번거롭다는 거죠. 사실은 이게 모찌리도후를 만들 때 이게 뭐 여러 가지 재료를 넣는 것도 일이지만 가열을 하면서 계속 저어줘야 되거든요. 차기가 생길 때 동안 이게 팔이 진짜 힘들어요. 팔도 너무 힘들고 얘가 만들어진 다음에 또 소분도 해야 되고 기간 내에 소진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모찌리도후 직접 만드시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점들을 다 저희 모노마트가 해결해주고자 이 일 년 동안 준비한 이 모찌리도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 년 동안 진짜 고생이 많았거든요. 이제 저희 뭐 팀장님이라든지. 모노마트 모찌리도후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딱 열면은 짜잔! 이렇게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 모노마트 모찌리도후의 가장 큰 특징, 탄성이 있고 치즈처럼 정말 풍미가 강해요. 이런 풍부한 맛을 내는 이유는 미국산 고품질의 프리미엄 크림치즈를 사용을 해서 이런 농후한 맛, 치즈의 그런 진한 양을 조금 더 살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쫀득한 식감, 탱탱한 식감을 내기 위해서 고가의 칡전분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거든요. 자부할 수 있어요. 이 모노마트 모찌리도후의 가장 큰 장점은 맛과 식감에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큰 장점은 소비기한. 우리가 시중에서 볼 수 있는 모찌리도후는 직접 만든 거 포함해서 유통기한이 상당히 짧아요. 뭐 길어봤자 이, 삼 주거든요. 만약에 모찌리도후가 잘 안 나가요. 모찌리도후 잘 안 나가는데 만약에 유통기한이 이 주 내지는 삼 주여봐요. 약간 아쉽잖아요. 이게 로스율도 발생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 모노마트의 모찌리도후는 최대 팔십 일까지 소비기한이 넉넉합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냉장고에 넣고 보관해서 사용을 하시더라도 넉넉하게 쓸 수 있다는 점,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한 팩을 주문하시면은 방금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여섯 개가 이렇게 상자 안에 가지런하게 담겨서 나오는데요. 이 여섯 개가 딱 맞아요. 딱 이렇게 되게 튼튼한 상자거든요. 되게 튼튼한 상자에 딱 이렇게 맞아가지고 아무리 배송이 흔들려서 와도 깨지지 않게 이렇게 케이스가 잘 만들어져 있다는 점. 여기서 우리 가게는 좀 더 특별하게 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셔야 돼요. 저 이 큐, 큐 사원이었나 내가? <laughs> 큐 사원이 직접 만들고 맛보고 평가받은 이색 모찌리도후 레시피 삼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레시피는 모찌리도후 카프레제입니다. 보통 카프레제 저희가 만들 때 모짜렐라 치즈랑 토마토 이렇게 켜켜이 쌓아가지고 만들잖아요. 근데 오늘 모짜렐라 대신에 모찌리도후를 썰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모노마트 모찌리도후, 그리고 완숙 토마토, 그리고 모노마트의 바질 페스토 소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죠? 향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좀 후레쉬함, 신선함을 주기 위해서 생 바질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양식에서 많이 쓰는 소스죠. 발사믹 크림, 발사믹 크림을 준비했어요. 바로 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노마트 모찌리도후 뜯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완전 찰랑찰랑하죠. 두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장님들 마음대로 해주시면 되는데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사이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저는 한 영 점 사 정도로 한번 썰어 볼게요. 모찌리도는 연약하기 때문에 잘 누르듯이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와, 이 착이 보이시죠? 엄청 쫀득거려요. 지금 썰고 있는데 이렇게 썰어주시면은 모찌리도후는 다 썰었고요. 그 다음 바로 토마토 썰어볼게요. 토마토는 절반 썰어주시고 모찌리도후 두께와 비슷하게 썰어주세요. 이러면 재료 준비 끝났어요. 한번 바로 담아볼게요. 토마토, 그 다음 썰어놓은 모찌리도후 이렇게 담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소스만 뿌려주시면 끝입니다. 모노마트 바질 페스토 소스, 이거 냉동이에요. 저는 하루 전날에 해동해서 사용을 했고요. 오일층과 소스층을 잘 섞어가지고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발사믹 크림 뿌려줄게요. 전체적으로 뿌려주시고 그 상태에 바질 올려주시면은 모찌리도후 카프레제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진행할 메뉴는 크림 브륄레 모찌리도후입니다. 사실 재료는 설탕이 끝이에요. 사이드 메뉴이면서도 거의 디저트 개념이 되겠죠. 모찌리도후 크림 브륄레 두 가지 플레이팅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일반적으로 크림 브륄레 하면은 생각나는 이런 그릇, 여기에다가 모찌리도후를 담아가지고 먼저 해볼게요. 모찌리도후를 뜯어주시고 그럼 뽁 나오죠? 이렇게 있으면은 그대로 담아주세요. 이러면 딱 맞거든요. 사이즈가 진짜 딱 맞아요. 이제 이 위에 설탕을 올려줄 거예요. 설탕은 십 그램 내지는 십오 그램까지 이제 약간의 식감을 생각을 해서 좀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십 그램 정도 먼저 넣어볼게요. 십 그램을 솔솔솔솔 십 그램 정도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토치, 토치질을 할 때에는 이렇게 좀 평평하게 펼쳐서 설탕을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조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세면 설탕이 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약불로. 저는 보통 한 십 그램 정도를 먼저 넣어보고 그 이후에 한 오 그램 정도 더 추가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도 먼저 십 그램 정도만 넣어보고 그 다음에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 오 그램 정도만 조금 더 넣을게요. 끝불을 이용해서 녹여주세요. 이러면은 첫 번째 크림 브륄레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설탕을 이용해서 이렇게 훌륭한 디저트 메뉴 하나 또는 안주 메뉴 하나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너무 강추드려요. 그래도 우리 좀 이제 고급스럽게 플레이팅을 한번 해야 되잖아요. 허브류 중에 요 타임, 얘는 그냥 올릴 때 가볍게 그냥 뜯어서 이파리 하나 정도 이렇게 가운데에 올려주시면 그냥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설탕을 녹였다가 다시 굳히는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잘 안 굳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냉장고 또는 서늘한 곳에 놔서 얘가 잘 굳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모찌리도후 모양을 그대로 살린 그런 크림 브륄레 타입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냥 껍데기를 뜯어서 모찌리도후를 담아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펼쳐서 놓는 게 아니라 위에 쌓아놓듯이 설탕을 골고루 녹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크림 브륄레 모찌리도후 완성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메뉴 진짜 독특한 메뉴인데요. 모노마트에서 직접 개발한 모찌리도후 카츠입니다. 모찌리도후 카츠는 일단 모찌리도후에 밀가루, 계란, 빵가루를 골고루 묻힌 다음에 고온에서 빠르게 튀겨낸 카츠를 얘기해요. 튀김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사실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맛있고 크리미하고 탱탱한 이 모찌리도후에 튀김옷을 묻혀서 튀겨낸다? 얼마나 맛있을까요? 간단하게 재료 소개부터 먼저 드리면은 계속 써왔던 모노마트 모찌리도후 하나 사용을 할 거고요. 튀김옷을 묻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밀가루 중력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밀가루, 계란, 전란을 푼 거예요. 다 풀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빵가루. 토핑은 이제 방울토마토, 레몬, 그리고 요 파슬리, 파슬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색감을 줄 수 있는 오늘 이렇게 대나무잎, 모노마트에서 판, 판매를 하고 있는 대나무잎 연유를 준비를 했습니다. 빠르게 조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모찌리도후를 가볍게 빼주시면 너무 모양이 이쁘죠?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서대로 묻혀서 튀겨낼 거예요. 밀가루, 약간 돈가스 만들듯이 해서 한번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계란물, 그 다음 마지막 빵가루 골고루 이렇게 틈이 보이지 않게 묻혀주시면 돼요. 이때 모찌리도후를 너무 세게 누르면 모찌리도후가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살 살살 잡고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가볍게 튀겨주시면 돼요. 이 튀김 온도 같은 경우에는 모찌리도후가 장시간 튀기게 되면 안에서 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구십 도 정도의 고온에서 삼십 초 내외로 겉에 튀김만 빠르게 익혀준다라는 느낌으로 튀겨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넣게 되면 깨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뜰채를 준비를 했고, 잘 반죽해 놓은 모찌리도후를 담고 튀겨줄게요. 삼십 초 튀기게 되면은 이렇게 바삭바삭한 모찌리도후 카츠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모찌리도후 카츠를 이렇게 완벽하게 튀겨냈어요. 또 만약에 내가 업소에서 돈가스 하는 업소야, 돈가스 배타가 있어 나한테. 돈가스 배타는 사실 밀가루랑 계란하고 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그 반죽만 묻혀서 빵가루를 튀겨내면은 또 이렇게 카츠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돈가스 배타믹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모찌리 카츠가 되는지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 잘 되고, 그리고 간도 되어 있어 살짝 짭조름한 맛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단짠단짠 그런 느낌도 낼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돈가스용 베타믹스 같은 그런 바삭한 베타믹스를 사용한다 하시면은 그렇게 활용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튀겨낸 걸 이제 담아볼 거예요. 모찌리도후 카츠 너무 바삭바삭해 보이죠? 얘를 서빙하실 때는 금액대에 맞게 한 개 내지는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셔도 되는데, 사실상 한 개만 나가셔도 너무 풍성하기 때문에 한 개만 담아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두 개 담아주시고, 토핑으로는 제가 방울토마토하고 레몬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하고 싶은 거, 내가 업소에서 쓰고 있는 거, 예를 들면은 뭐 어린잎이 있다, 베이비 채소가 있다, 뭐 샐러드가 있다, 그런 거를 활용해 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말씀드린 방울토마토 올려주시면 돼요. 가볍게. 살짝의 색감을 줄 수 있는 우리 파슬리, 파슬리 가루도 살짝.
이게 뿌리기만 해도 훨씬 화사해졌잖아요, 느낌이. 그리고 오늘 어울리는 소스로 제가 준비한 게 요 연유, 이 달달한 소스의 연유를 준비를 했는데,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원하는 거 어떤 걸 매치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나는 약간 좀 짭조름하게 먹고 싶어 하시면은 뭐 모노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돈모노다시 같은 그런 짭짤한 쯔유 같은 거를 뿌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데리야끼 같은 소스를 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연유 이렇게 하시면은 모찌리도후 카츠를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모노마트에서 규사원이 만든 세 가지 이색 모찌리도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카프레제랑 카츠랑 크림브륄레. 완전 이거 샐러드, 메인, 후식 약간 이런 개념 아닌가요 지금? 이렇게 한 상이 펼쳐졌는데 제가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카프레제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토마토가 되게 fresh하잖아요. fresh한데 크리미한 맛을 가지고 있는 모노마트 모찌리도후가 만나서 되게 조화로워요. 거기에 상큼한 바질 페스토 소스까지, 이거는 뭐 더 말할 필요가 없는 조합이죠. 음, 와인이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유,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집에서도 만들어 먹기 정말 좋은 메뉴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메뉴, 이 모찌리도후 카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말 그대로 겉바속탱, 이제 연유 소스 살짝 뿌려서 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로는 약간 메인 메뉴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좀 금액대가 나가는 사이드 메뉴로 판매하셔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메뉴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열이 한번 가해지기 때문에 쫀득함은 살짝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약간 뭐랄까 바닐라 크림이 가득 들어간 약간 도넛 먹는 그런 느낌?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얘는 특히나 튀김이기 때문에 맥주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왜 그런 모노마트에서 판매하지만 약간 달콤 우유튀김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달짝지근하면서도 겉은 바삭하고 기름향 싹 올라오면서 연유의 단맛이 싹 잡아주는 그런 너무 완벽한 그런 메뉴네요. 너무 맛있어요. 반이나 먹었네. 세 번째는 모찌리도후 크림 브륄레죠. 제가 이거 제일 기대되는, 사장님들이 업소에서 참 쓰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되는 그런 메뉴입니다. 얇은 설탕막이 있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푸딩처럼 떠먹으면 돼요. 소리를 또 안 들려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설탕 깨진 소리를 이렇게 하면 들리려나?
이렇게 하면 설탕 위에 깨지거든요. 아, 근데 되게 부들부들거리면서 쫀득쫀득한 이 모찌리도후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음! 음! 전 이게 일 등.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우리가 술 먹다 보면은 마무리 끝날 때 보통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예요? 마지막엔 저는 꼭 단 메뉴가 좀 땡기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디저트처럼 일단 비주얼도 너무 좋고요, 만들기도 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깨먹는 재미, 맛까지 있어요. 집에서 만드시기도 좋고 업소에서 만드시기도 좋고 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메뉴예요. 너무 맛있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모노마트 모찌리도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그거를 활용을 한 이색 레시피 삼 종을 이렇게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이 모찌리도후는 지금 모노마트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신규 사업자로 온라인몰에 가입을 하게 되시면은 모찌리도후를 조금 더 할인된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 기회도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래 링크로 바로 들어오셔서 모찌리도후 구매하시면은 너무 편하겠죠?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식자재와 신박한 레시피, 재밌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laughs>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모노마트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